자, 일단 그 6과 먼저 하겠습니다. 6과 본문 1에 Art that questions reality 라는 문장 본문이죠. 바로 뭡니까? 예술인데 어떤 예술? Question이란 말은 동사로서 자, 뭡니까? 무엇에 의문을 제기하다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쓰이는 이 that은 동사인 question을 지금 받고 앞에 있는 이 art가 선행사로 쓰이는, 그러니까 현실의 의문을 제기하는 그러한 art라는 형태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맨 먼저 자, 우리는 we are going to talk about 뭐 르네 마그리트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르네 마그리트라는 사람이 벨기에의 초현실 painter, 화가인 이 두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얘와 이 사람은 같은 지금 병렬의 관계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surreal이란 단어, surrealist라는 거, 초현실주의자라고 쓰이는 이 단어 알고 넘어가겠죠. 그는 was born 1898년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1967년에 사망하였다. 자, 이 surrealism이라는 것은 문장의 주어인, 자, 미안합니다. 이게 잘 안 되네요. 이 surrealism이라는 것이 문장의 주어죠. 전체. 그런데 중요한 건 얘는 사람이 아니죠. 이게 시작할 수가 없죠. 그러면 사람들에 의하여 시작되어졌다라는 보다시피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나와 있죠. 이 초현실주의는 시작되어졌습니다. 프랑스에서. 자, the first half니까 첫 절반이죠. 20세기 20th century니까 20세기에 말 그대로 첫 절반이만 초반을 말해요. 전반. 왜냐면 앞에 절반 있고 후에 이 뒤에 절반이 있으니까 20세기 절반 전반에 시작되어졌습니다. 자, 이 sur라는 말은 의미한다. 이 sur라는 말은 의미한다. 바로 over, 뭔가를 넘어선다거나 라는 beyond, beyond도 뜻이 뭡니까? beyond는 뭐뭇을 넘어서서 그런 뜻이죠. 자, 프랑스에서 자, 의미한다. 프랑스어로 뭐뭇을 넘어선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surrealism은, 자, 이거 이제 알고 가겠지. Surrealism은 beyond reality, 현실을 넘어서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자, like its name, 그것의 이름과 마찬가지로 surrealist artist들은 try to present. 자, 우리가 try 다음에 to가 들어가는 경우는 못 말려고 to가 들어가는 경우는 애쓰다죠.
자, 뭐 하려고 애를 썼느냐? 그 다음에 이 present가 우리가 선물이 아니고 뭔가를 남에게 주다 또는 뭔가를 보여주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presentation이라는 게 뭐야? 남에게 뭔가를 보여주는 발표죠, 발표. 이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엇을 보여준다? Try to present idea. 생각들을 자, 보여주려고 애를 썼는데 바로 이 생각이, 아이고, 바로 이 생각이라는 것이 바로 taken, 뭐 되어지는, 뒤에 있는 이 taken이라는 과거 분사는 앞에 있는 이 생각을 꾸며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이 자기가 직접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사람들에 의하여 가져와짐을 당한이라는 수동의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taken이 있었습니다. 누구로부터? 또 뭐로부터? From 그들의 꿈과 또는 상상으로부터 가져와진 생각을 나타낸다 라는 말로 앞에 있는 ideas를 꾸며줍니다. 자, 다음 여기 쓰이는 instead of는, 자, instead of는 이렇게 지울게요. 자, instead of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바로 전치사죠. 전치사는 그래서 단순히 simply가 뒤에 있는 뭐를 꾸며준다? 자, painting 동명사죠. 앞에 있는 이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자, 이미지를 그리는 것 대신이죠. Real world, 진짜 세계, 현실, 아주 현실 세계로부터 어떤 이미지를 그리는 것 대신에라는 이 동명사가 앞에 쓰여 있습니다. 대신에 꿈이나 상상으로부터 가져와진 생각을 나타내려고 애를 썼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르네 마그리트는 one of, 뭐뭐들 중에 하나죠. 뭐뭐들 중에, 그러면 artist 보다시피 뭐뭐들 중에 하나라는 말로 복수명사죠. One of 뒤에 복수명사로 뭐뭐들 중에 하나죠. 가장 뭐하고 가장 유명하고 influential 영향력이 있는 이죠. 가장 영향력이 있는 아티스트들 중에 한 명이었다. 근데 이 뒤에 쓰인 of는 뭐뭐의, 자, 이 movement, 이러한, 이때 movement란 말은 움직임보다는 이런 운동 정도 쓰면 되겠죠. 운동.
자, 그리고 inspire. 그는 뭐 하였다. 여기서 이 was가 동사고, 그 다음에 inspired가 동사죠. 가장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었고, 그리고 그는 뭐 하였다? 영감을 주었다. 누구에게? Works of many other artists. 다른 아티스트들의, 이때 work는 작품들이죠. 작품들. 작품들의 영감을 주었었다. 이런 뜻이고. 자, take a look at. 한번 봅시다 라고 보는 거. 그의 가장 인기 있는 the most popular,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자, most popular works. 가장 인기가 있는 그의 작품들 중에 하나, 세 개를 봅시다. 첫 번째 painting은, 자, 이 문장 전체 주어는 the first painting이 주어겠죠. 동사는 뭘까? Is called가 동사겠죠. 뭐뭐라고 불리운다. 자, 그런데 그 사이에 들어있는 이것은, 자, 바로 이 the paintings의 이 얘가 선행사가 되는, 그죠? 왜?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되어 있죠. 무슨 격? 생략하는 것은 그렇죠. 목적격. 뒤에 보니까 우리는 주어 going to look 동사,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목적격이죠. 해석해 보면 그 우리가 look at 볼 예정인 그 첫 번째 그림은 불리워진다. 뭐라고 불려집니까? Empire of Light라고, 빛의 제국이라고 불리워집니다. 당신은 그것 안에서 what can you see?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자, 아무튼 이제 그것은 night time, 밤입니다. 그 다음에 there is를 쓴 것으로 봐서는 무엇 무엇이 있다. A dark house라는 단수명사. 그죠? 뭘 갖고 있는? 나무들이 그 주위에 있는 the lights, 그 불들은 on inside of the house, 집 안에 있고, 자, there is a lamp, 하나의 램프가 또 역시 마찬가지로 단수명사죠. 하나의 램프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light라는 단어가 환하게 만들다라는 이것도 역시 뭡니까? 지금 현재 분사입니다. 앞에 있는 램프를 가리키는 집 안을 뭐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는 몸 하는 중인 램프가 하나 있습니다. 식으로 현재 분사가 사용되어 있죠. 자, 동명사 아니에요. 현재 분사야. 자, 거기가 지금 우리가 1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자, 일단 1은 여기까지입니다.